별안간 찾아온 사고보다 더 황당했던 그날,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부딪힌 줄은 솔직히 저도 몰랐습니다. 이렇게 가볍게 스친 줄 알았고요.
이면도로에서 천천히 주행 중인 차량 한 대, 오토바이를 탄 제보자가 갑자기 미끄러져 어이구, 그 차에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맨홀 위에 고무 매트가 두 장이 깔려 있었습니다. 고무 매트를 밟고 좌측으로 미끄러지면서 오토바이가
아하.
아.
기울어졌거든요.
사고 직후 피해자는 차에서 내려 이리저리 살피더니 오히려 제보자를 걱정합니다.
놀라시진 않은 것 같고요. 차분하게 이렇게 차량을 살피시고 저한테도 괜찮냐, 뭐 넘어진 것 같은데 안 다쳤냐 그런 말씀도 해주셨고요. 크게 당황하시거나 그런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네.
제보자 과실이라 보험 처리를 하기로 하며 상황은 마무리됐습니다.
이 부분으로 문짝을 긁고 나갔죠. 상대 차량에.
제보자 오토바이의 배달통에 생긴 흠집만큼 피해자의 자동차에도 긁힌 흔적이 남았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대인접부도 필요하시다고 하셔서 제가 흔쾌히 동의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다다음 날 보험사 측에서 다시 전화가 왔는데 이분이 한방병원에 입원하셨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피해자의 입원으로 인해 합의금까지 줘야 할 처지에 놓인 제보자. 입원할 정도로는 다친 것 같지 않아 보였기에 당황스럽기만 합니다.
측면을 긁은 사고라 전혀 차 안에서는 움직임이 감지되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그걸로 입원하셨다고 하니까 아, 너무하다는 생각만 들었습니다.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또 다른 제보자.
그냥 사고 났다고만 살짝 느낄 수 있을 정도였던 것 같아요.
주차장을 빠져나가려다 갑자기 후진을 하더니 뒤에 서 있던 차량에 부딪힙니다. 후진은 왜 한 거죠?
차단기가 번호판 인식을 못해서 후진하는 과정에서 사고가 났어요.
아하.
엑셀을 안 밟고 천천히 이동했기 때문에 고개가 흔들린다거나 그 정도는 아니었고요.
상대 운전자는 사고로 흠집이 생겼다며 범퍼를 교체했습니다. 그리고
제 잘못이라서 일단 대인 접수는 해줬는데 다음날 운전자분은 통원치료를 받고 아이 엄마랑 아이는 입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예상을 못했어요.
피해자 가족의 입원 소식에 당황한 제보자는 인터넷에 글을 올렸는데 해당 사이트엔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들이 적지 않아 보입니다.
사고가 나서 이제 경미한 부상이면은 병원에 다니는 건 맞지만 이렇게 과잉 진료하는 거는 좀 너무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사람이 놀란 부분에 대해서 진찰을 받는 게 크게 무리가 된다고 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과연 저 정도로 운전자분이 입원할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억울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작은 사고가 난 뒤에도 과도한 입원 치료를 받는 사람들, 과연 무슨 이유일까요?
입원한 경우랑 입원하지 않은 경우랑 합의금 차이가 많이 나요. 왜냐하면 입원했을 때 자동차 보험에서는 휴업 손해를 인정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널리 알려져 있기 때문에 뭐 하루 이틀이라도 입원을 하려고 한다는 거죠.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따르면 자동차 보험 진료비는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